며칠 전에 그 이마트에서 쓱데일을 했잖아요.
네, 아, 어제입니다. 어제.
음, 호주산 갈비를, 냉장갈비를 어, 괜찮은 가격에 백 그램에 천구백팔십 원, 천구백구십 원이었나? 그 정도에 팔길래 한 팩을 사왔어요. 어, 무게는 일 점 삼오 킬로그램, 두 배 조금 더 되고, 가격은 어, 요거 오십 퍼센트 할인해가지고 이만 육천 원 정도였습니다.
천구백구십 원이요. 일 점 삼오사 킬로그램.
이걸로 한번 찜갈비를 해볼게요. 갈비를 먼저 찬물에 담가가지고 핏물을 뺍니다.
네.
핏물 빼는 시간은 한 시간 정도면 돼요.
네, 한 시간이면 오래 걸리잖아요, 생각보다. 네.
중간에 물 한번 갈아줘도 되고요. 아니면 그냥 그대로 둬도 됩니다.
저희는 어떻게 할 거예요?
고기가 되게 살집이 많고 좋네요.
네, 이거 원조풀이에요, 거의.
한 시간 정도 두니까 핏물이 많이 빠져나왔습니다. 이렇게 해서 물을 따라내고, 어, 갈비를 삶아주면 되겠어요. 고기는 당연히 압력솥을 써서 삶아줘요. 시간도 훨씬 더 줄일 수 있고, 고기도 그냥 삶는 것보다는 훨씬 부드럽게 삶아집니다. 그리고 추가 힘차게 돌아가고 이십 분에서 갈비찜이니까 이건 한 이십오 분 정도 더 삶아줄 거예요. 요거는 양파하고 배를 간 즙이에요. 그리고 다진 마늘 한 큰술 넣어주고, 그다음에 흑설탕이에요. 이거 한 두 큰술 정도 분량. 거기다가 콜라를 한 백 씨씨 정도 부어줍니다. 반 컵이에요. 그리고 레드와인, 뭐 비싼 거 필요 없어요. 그냥 제일 저렴한 한 병에 만 원 정도 하는 레드와인 마찬가지로 한 컵 정도 부어주고, 후추 쳐줍니다. 그리고 간장도 한 큰, 한 컵 정도 부어줘요. 소고기 한 일 점 오 킬로그램 정도 분량이에요.
고기 양에 따라 가지고 조금씩 양념량은 조절을 해주면 되겠습니다. 그렇게 해서 이거를 섞어주는 게 기본적인 양념의 조합이 되겠습니다. 자, 이제 푹 익힌 갈비를 여기 냄비에 옮겨 담아, 담아요.
네.
고기가 이십오 분 삶았는데 압력솥에서 아주 잘 익었습니다.
네. 네, 핏물 빼기도 잘 됐지 않아요?
핏물 빼기 한 시간 했고, 뭐 애벌 삶기 이런 거 다 필요하다 그러는데 필요 없어요. 그냥 압력솥에 삶으면은 애벌 삶기 같은 거 다 필요 없고요.
그게 뭐예요? 애벌 향기가?
그러니까 아까 만든 양념을 모두 부어주세요.
이게 뭐예요? 뭐, 모두요?
네, 이게 소고기를 삶은 국물을, 기름이 좀 많긴 한데 뭐 상관은 없어요.
네.
기름이 빠지면 더 좋겠지만은 조금 더 부어가지고, 야채는 뭐 이것저것 많이 쓸 수 있지만 기본적으로 당근이랑 양파 조금, 양파 반 개 정도. 양파는 처음에 반 개 넣고 나중에 더 넣을 거예요.
아, 네. 색이 바래요?
양파는 세게 바르는 게 아니고 약간 아삭한 맛도 있어야 되니까, 푹 익은 것도 맛있고 아삭한 것도 맛있으니까 두 가지 맛을 다 내기 위해 가지고 양파를 두 번에 나눠서 넣습니다.
네.
이렇게 해서 중불에서 끓여주는 거예요.
네, 어, 찌는 물돼요, 지금?
덮지 않고
불이?
어, 중불로 줄여주세요.
이 정도요?
예.
네, 이거 얼마나 하면 돼요?
여기서 그대로 계속 끓여가지고 중불에서 끓-, 계속 끓여가지고 양념이 자박자박 해질 때까지 하면 돼요.
네. 아, 그게 한 몇 분 정도 되죠?
어, 한 이십 분, 이십오 분 정도?
아, 이거 여기서 해보시다가 비슷한데요.
자, 우리는 이제 영어 공부하러 갑시다.
아!
자, 불을 약한 불로 좀 줄이고, 대파랑 양파, 얘네들은 여기 표면에 떠있는 소기름이랑 섞여가지고 아주 향긋하고 구수한 풍미를 내게 됩니다. 같이 익으면서. 그리고 어, 진짜 고명인데 어, 청양고추예요. 초록색, 빨간색 청양고추를 좀 뿌려주고, 얘네들이 이제 매콤한 그런 어, 킥이라 그래야 되나? 마무리를 해주게 되죠. 그리고 마무리로 참기름을 넣기도 하는데 여기 소기름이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기름은 더 이상 넣지 않겠습니다. 이렇게 하면 다 마무리가 된 거예요. 이렇게 해서 약한 불에서 한 어, 오 분 정도 더 끓여주면 끝이 됩니다. 다 된 거예요.
너무 부드럽죠, 그죠?